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한테 글로벌 시대 정신을 정확히 반영하는 그러한 정보를 수집하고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적정한 매수 시점을 알려주는 양봉선생, MBA 출신 양봉선생, 여러분 요 위 번호로 11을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지금 들어갔을 때 여러분 계좌 적어도 30%, 좋으면 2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중요한 건 매수 시점이겠죠. 그 시점을 여러분한테 모아서 여러분한테 보내주는 그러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그래프만 보면 어떤 종목인지 모르실 텐데 월덱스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월덱스 반도체 회사인데요. 여러 소모품을 만들고 있으니까 아, 소모품이 뭐가 중요해? 뭐 반도체면 설계든 소재든 장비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 이 소모품이 있어야지만 여러분 전공정에서 후공정으로 넘어갈 때 반도체가 안정적으로 품질을 유지하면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 경기가 좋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소모품에 대한 수요도 당연히 소모도 많이 해야 되겠죠. 여러분 그래프를 자꾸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여러분 글로벌 한번 반도체 가장 중요한 우리한 반도체 인디케이터라고 할 수 있는 Invesco Dynamic Semiconductor, 인베스코라고 하면은 아마 여러분 생소하신 분도 있을 텐데 지금 글로벌에서 가장 큰 ETF 하는 회사라고 하면 뭐 ETF 회사 중에 블랙스톤, 블랙락이 있지만 인베스코 세계 4대 메이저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반도체 지수 여러분 보시면요, 올해 들어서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당연하죠. AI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율주행, 테슬라가 얘기하는 자율주행, 이제 그 미래가 아마 2023년, 지금도 막 돌아다니고 있지만 완전한 자율주행, 뭐 2단계를 넘어서 3단계, 4단계 자율주행, 그 다음에 올해 들어와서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 같은 사이버 공간이라고 하겠죠. 메타, 이런 고성능 컴퓨터가 증가되면서 반도체 회사들, 미국에 있는 반도체 회사들이죠. 엔비디아, AMD 같은 회사들 막 날아가고 있고, 오늘 우리나라 지금 20일 월요일입니다. 20일 월요일 이 영상 찍는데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급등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 반도체 추세가 완전히 전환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추세를 따라가서 계속해서 베네핏을 받으면서 여러분 계좌가 아주 튼튼하게 플러스로 전환시키고, 아니면 플러스를 견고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 안정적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 여러분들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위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여기 있죠. 여러분 월덱스 지금 주가 흐름 아주 아주 좋고요. 요 회사가 쿼츠 링이라고 하는 요 소모품을 만드는 회사인데 뭐 원익 QNC도 있습니다만 월덱스 요즘에 나름대로 회사가 아주 좋은 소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수요가 증가된다고 하면 무엇을 지어야 됩니까? 여러분 공장을 지어야 됩니다. 이 공장에 투자한다는 소식이 웰덱스가 지금 말하는 게 뭐냐, 수주잔고가 너무너무 많다. 지금 공장을 100% 돌려도 다 수요를 못 맞추기 때문에 공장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투자가 말하는 게 뭘까요? 앞으로 회사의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한다. 주가 흐름은 아마 요거보다도 더 빨리 한 단계 level up 돼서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자, 반도체 수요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 꼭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건 뭐냐, 장기 추세를 우리가 보면 겁니다. 장기 추세. 이 장기 추세를 보면 2018년 데이터를 많이 짓고 여러분 페이스북이나 아니면 뭐 넷플릭스 같이 구글, 또 아마존 같은 회사들이 데이터가 폭발적으로 증가되니까 서버 투자를 했다가 주춤하지만 다시 추세는 폭발적으로 증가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AI 자율주행, cloud computing, 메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반도체 장비를 계속해서 만들어야 되면 거기에 들어가는 소모품 필수적입니다. 여러분 이 소모품 만드는 회사들 앞으로 실적은 자연스럽게 증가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월덱스 한번 보십시오. 반도체 공정용 소모품인 실리콘 quartz parts, fine ceramic 등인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 반도체 공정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공정에서 여러분 여기 있지 않습니까? 웰덱스가 여기 있는데요. 반도체 전공정에서 이 전공정, 이 식각에서 요 후공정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요 소모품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쪽으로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요 소모품을 통해 가지고 반도체가 안전하게 이쪽으로 한 단계 트랜지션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소모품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될 수밖에 없다. 자, 조금 더 회사에 대해서 지금 가면요. 회사가 지금 보시면 동사가 거래하는 고객사가 무려 90여 개의 회사의 반도체 회사들일 거고요. 그 중에 지금 40%의 비메모리 제조사들이 지금 요즘은 물론 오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고도 앞으로 average sales price가 좋아질 거기 때문에 주가 지금 급등하고 있습니다만 비메모리는 꾸준하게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다. 여기가 관련 비중이 점점 증가될 거다. 그런데 이 회사는 지금 어떠냐? 자, 웰덱스입니다, 여러분. 월덱스. 지금 웰덱스가 왜 날아갈 수밖에 없나? 보십시오. 제5공장입니다. 1공장, 2공장, 3공장, 4공장. 이제 5공장 500억 들여서 생산시설을 완료했다. 수주한 것이 너무 많아서 신규 라인을 90%면 여러분 거의 100% 넘어가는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공장은 여러분 70%면 풀가동이라고 얘기합니다. 가끔 가동률을 보이고 있어서 앞으로 캐팍스는 어떻게 되냐? 1,500에서 2,000으로 40% 올라가고 있다. 전망은 어떠냐? 좋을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보십시오. 매출. 자, 작년 1,500에서 1,800억, 2,400억, 3,200억. 쭉입니다. 순익 당연히 지우고 다시 해볼까요? 자, 30, 300억, 430억, 620억. 마진율도 거의 20%. 그래프로 올라가는 건 어떻습니까? 쭉쭉 올라가고 있다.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 계속해서 받아보시고 싶죠? 여러분, 양봉선생입니다. 여러분, 숫자 11을 요 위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대박날 종목들 골라서 적정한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매수 타이밍, 타격 시점을 알려드리겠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